스투시.
One of the guys I used to work at Supply like literally 15 years ago. Like
Hill이에요, hill. Hill, hill. 여기 써니 힐. 별거 없네. 올림픽 파크에 사는 친구가 밥을 먹으러 왔어요. 얘는 외국 이름은 세메밍탕이고요. <laughs> 닉네임은 밥샵이에요. 에그 쌈도 하나 사요. 오, 탱탱해, 탱탱해.
패딩턴이 뭐 하는 데야? 그냥 동네인데 여기 바로 옆이었는데?
바로 옆이야. 와, 귀여워.
보라 이거 우리 이번 여름 가방 하나야.
예쁘지?
이것도 있고 blue도 있어. 왜 이거 안 줬어? Can I have two ice long black and latte? Sure. And this is
저희는 이제 패딩턴 가요.
돈 조금만 할 것 같아.
얼마 있는데? 걸어가도 돼?
70까지. 걸어가면 조금 걸어가야 돼.
근데 보니까 비싼 동네에 사장님들 많더라.
그치, 아무래도
세일.
여기 구경할까?
어.
팔찌를 우리 액세서리 쇼핑 중. 여기 액세서리가 이쁜 게 너무 많아요.
Sorry, ladies.
김 사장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So that's not, yeah.
Okay. 야, 어떡하냐? 이 길을.
야, 우리 저기로 갈 수 있는 거 맞아?
How much?
내일 아침 일찍 올까?
내일 본다이 가야 되잖아.
아니, 나 본다이 한 시간만 있다. 바다를 빨리 갔다 오자.
아, 그럴까? 야, 그럼 오늘 저기 뭐지?
바다를 지금 보고 올까? 주한이랑?
날씨가. 어그를 사러 왔어요. 우리 팀 막내예요. 짐 지키고 있어. <laughs> 호주도 너무 예뻐요.
60, I mean 44, 60.
오케이. 우리 팀 막내 짐 잘 지키고 있어. <laughs> 저희는 지금 서점에 왔어요.
언니 그거 바자회 할 때 엄마가.
이것은 한파를 견딜 수 있는. 자, 너 좀 숙여봐, 숙여봐.
자, 움직이지 말아봐.
<laughs> 우리 저녁으로 이푸도 먹으러 왔어요. 나 장어덮밥도 나왔어요. 여기는 어디?
이쁘다.
요상하게 생긴 롤이 나왔습니다. 아, 밥을 다 먹고 나갑니다.
이모.
아, 지금 디카를 잊어버렸습니다. 카메라를 잊어버렸어요.
바보.
내일 아침에 바로 찾으러 갑시다.
배든.
내일 왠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못 찾으면 어떡해?
못 찾으면 찾으러 다녀야죠.
얼른 사, 얼른 사.
뭘?
얼른 사라고.
뭘?
그럼 얼른 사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모 좀 구경하면 안 돼?
응.
<laughs> 아, 왜?
저리 가.
알았어. 그럼 꿀만 사? 알았어.
나는 아침 8시 반부터 집을 지금.
그래, 너가 우리보다 더 밖에 빨리 나갔다.
나는 집을 11시간 반 동안 못
아, 이거는 가격 비슷해.
진짜!
너 열쇠 없잖아. 밥 먹으러 가는 중.
말.
밥 먹으러 가는 중.
가는 중.
약간
동글동글해서?
아, 너 모자 좀 벗어.
주근깨가 너무 많이 생겨서 안 돼요. 한국 가서 레이저하는 돈이 더 들어요.
저희는 가족여행처럼 항상 앞뒤로 걸어 다닙니다. <laughs> 가족들끼리 여행 가면 대화 없이 일렬로 걸어 다니잖아요. Shift Eatery.
오늘 저의 주스는 제 옷과 깔맞춤을 했어요. 초록초록.
여기는 엄청 평점이 높아요. 그냥 다 동네 맛집 같은데 버섯, 아 이거 버섯이 아니야. 이거 쪼인?
응.
이거 버섯. 뭐가 더 맛있어?
우리 약간 느낌이 달라.
Clear. 밥 먹고
어, 얘인가?
우버를 불렀어요. 번호 이거 맞아?
어.
예. 로즈베리라는 동네를 왔어요. 짐버만 아울렛. 예쁜 거 엄청 많아요. 지금 써니라이프 아울렛에 왔어요. 어떡해. 귀여운 거 너무 많아. 세상에나. 너무 귀엽다. 이거 봐. 짱이다. 스피커 달린 아이스박스. 우리의 목적지. 가서? 오, 좋지.
Mini size, there will be nothing available because we have a wish list for mini Evelyn. So usually
Just one.
just one, yes. The only one, yes.
하이드 파크에 왔어요. 너 여기 너무 평화롭고 진짜 너무 좋다. 주안. 오케이. 하이드 파크 가이드를 만났어요. 어? 진짜 진짜 예뻐요. 정말 사람 사는 것 같이 사네요, 여기 사람들은.
여기서 내려가면은 아, 진짜?
아이스버그 수영장에서 놀다가 이제 바다를 갑니다. 어떠셨어요?
좋아요.
<laughs> 더 이상 타고 싶지 않은 아이들. 예. 수영장에서 바다로 가는 길이 이어져 있어요. 아, 몸매 좋은 여자들 너무 많고 몸매 좋은 남자들 너무 많고 미쳐버리겠네. 또 하이드 파크에 왔습니다. 아, 여기 공원 진짜 너무 예뻐요. 여유만 되면 여기서 하루 그냥 아무 계획 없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여행이라는 게 시간이 짧네요. 휴버트에 왔습니다. 아, 여기 예약하기 너무 빡세요. Sydney hot place. 야, 근데 왜?
어우씨라 했었나? 어우씨.
그래. 요즘 우리 OOTD가 좀 저희가 바다 갔다 왔더니 참 정말 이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 오, 귀엽게 나온다, 주하나. 다시 해봐.
We've got every other of the halves on there, so we can do the Sauvignon, which is quite dry and crisp, more like lemon and lime.
Yeah, thank you. 와.
근데 생선이 먼저 나네.
Very much your confit roasted garlic. So if you tip it over with your tongs.
그냥 아니에요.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아, 부서진다.
오, 맛있을 것 같아요.
예.
Thank you.
Thank you so much. 해가 안 져요. 밥을 먹고 나도.
나.
꼬리가 힘이 정말 세. 태우면 그때만 조심하면 돼요. 지원이도 가봐. 야, 먹을 게 없다.
크니까 진짜 무섭다.
역시.
와우. 와. 여기 너무 좋아요. 야, 나 진짜 여기 너무 살고 싶어. Hi. 앞으로, 앞으로. 갑니다.
Sideways. Head goes to the horse, big part goes to the front.
아, 김사장이 타는 거 너무 싫어해서 지금.
제가요, 타는 것보다는 제 주근깨가 생겨요.
엄마 봉고리 안 나오네. 고래.
제니 and Dennis. 마지막 밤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어디냐면은 서리힐즈에 있는 뭐야?
엘리먼트.
엘리먼트 여기 steakhouse예요. 예. 여기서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세 개인가 봐.
제 친구들은 연령대가 다양하답니다. 김 사장 있고요.
제일 어린 친구.
제 친구 10살 친구 인사해주세요. 데니스.
아, 또 죽었잖아.
자, 제 친구 아직 말이 잘 통하지 않지만 친구예요. 그리고
나 찍어줘.
찍었지. Hi.
진짜 왜 이렇게 나와?
제 친구들은 미디어 중독이랍니다. 자, 짠.
이탈리아로.
아.
진짜?
샐러드 나왔고요. 이거 아니야, 이거.
Do you guys need plates?
T-bone steak.
Plates. Yeah. How many? 1, 2, 3, 4, 5, 6. 6 plates. 엄마 말좀 했어 이거?
응.
좋은데? 완전 핫한 골목 안에 술집이 이렇게 막 있어요. 헬조선에 도착했습니다. 지옥도.